어.
야, 근데 진짜 트랙이 진짜 좋다.
아, 트랙도 이거를 내가 알기로는 한번 교체를 했어.
야,
근데 어,
그런 거 같아. 야, 진짜 건물 안에 테니스장이 있네.
죽이지? 이게 그냥 건물에 있다니까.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수영장 냄새. 가슴이 뛰네. 그래서
야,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체육대학 한국체육대학교를 보고 있습니다. 유럽 같다, 유럽 같아.
체대 친구들 알아보는 많이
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봤었어요.
아, 정말요?
어, 뭐, 무슨 과 다니는?
저 사회체.
아, 사회자가.
아, 사채가 역시 사채가가 다들 괜찮으시네.
아, 아이고.
정통 정통이 있네, 사채가가 역시.
아니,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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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니, 저는 여기 하체 나왔는데. 예쁘다. 하나, 둘, 셋.
여기가 헤비웨이트죠. 여기가 스트레칭존?
야, 이거 근데 이거 한체대 거 맞, 맞네.
이거 미쳤다.
야, 야, 이런 건물. 와, 야, 뭐야? 한체대, 아니 한체대 이런 색상이 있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한체대학교, 네, 우리 모교가 먹고 이 탄 우리 종범쌤의 이제 네, 모교인 한체대를 왔습니다.
모교가 먹고, 모교. 어. 아, 정문 앞입니다. 정문 기가 막히지? 근데 이거를 학교 정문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체육과, 체육학과의 정문이라고 생각을 해. 경희대 이런 체육학과 정문 있어?
아, 근데 <laughs> 이거 정문 맞죠, 이거?
없잖아. 어. 야, 기가 막히다. 어, 정문 맞다니까? 좋잖아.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어, 노출 콘크리트로 딱.
야, 멋있다.
아, 입구부터 여기 체육대학이야.
경희대랑 비교 안 될 정도로.
멋있죠? 아, 경희대학, 우리는 이게 종합대학이 아니잖아.
<laughs> 맞지?
어, 체육대학이잖아.
예.
체육과만 있는데 이런 정문 있는데 있냐고.
정문 속에 말이 많은 거 보니까 뭔가 찔리는 게 있나 봐요.
아니야.
저는 그냥 와 이렇게만 해도 그냥 정문 소개가 다 끝났는데.
어, 경희대가 세긴 셌어. <laughs> 뭐, 뭐.
근데 그건 있어. 이 정문에 나와 계시는 이 인물들이, 그치.
아, 그렇죠. 어느 학교에도 없는 정문이지.
어, 어느 학교에도 없는 이,
유일무이한 정문일 수 있지.
맞지, 대한민국의 이 자랑들이시니까.
아, 야, 진짜 멋있다, 이건.
네, 그거는 진짜 멋있는데 어, 정문 멋있습니다.
아, 예.
네.
아, 일단
여기 이렇게 한국체육대학교.
들어오자마자 학교가 시작된다.
아, 그쵸.
<laughs> 뭐 걸어, 뭐 걸어갈 것도 없고 <laughs> 바로, 어, 바로 볼 것도 없어요.
여기는 이제 어 바로 볼 것도 없어.
바로 입구야.
그냥 바로 여기, 바로 여기, 바로 학교고 바로 체육관.
바로 학교야, 바로 학교.
근데 이게 다잖아.
이제 이게 지금 종합대학이랑 비교를 하면 안 돼. 일단 중요한 건 여기는 뭐만 있다? 체육과만 있다.
맞죠?
어, 체육, 그러니까 체육학과만 요만큼 있다는 거야.
얼마야?
아, 체육학과만?
최, 최대 규모의 어, 단과대학인 거지, 이 정도면.
아, 그건 맞지.
일단 유일무이합니다. 체육대학은 우리나라에 한 개만 있다.
그건 맞지.
뭐 일단 뭐 처음 생긴 학과고 나발이고 이걸 <laughs> 떠나가지고 일단은 체육대학은 어디? 한국에 하나만 있다.
하나만 있지.
서울 연고대학도 안 바꾼다.
와.
우리 학과는.
누가? 누가 안 바꿔?
난 안 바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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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다른 학과를 다닌다 그러면 서울대를 가야겠지.
<laughs> 본인 빼고 다 바꿀 것 같은데요. <laughs> 어.
근데 난 체육학과로 간다면 다시 태어나도 한국체육대학교를 간다.
아, 그러면 서, 아, 그러면 서울, 서울대 체교가 붙어도 한체대 붙으면 한체대 간다고?
음, 다시 태어나도 나는 한국체육대학교를 간다. 어, 대단하지?
대단한데?
아이, 뭐, 운동장을 먼저 갈까?
<laughs> 야, 여기 보니까 이 또 많은 분들이 모를 수 있는 그런 히스토리가 하나 있죠.
아, 아, 뭐가 있죠?
여기 지금 모래사장 보니까 원래 제머를 한체대는 모래사장에서 시험을 봤잖아요.
<laughs> 어, 어. 그래, 어떤 교수의 생각일지는 모르겠다만, 요, 여기요.
<laughs> 제머를 여기서 봤어요.
여기 원래 멀리뛰기인데, 어, 여기다가 이거 갖다 대고, 어, 천막 쳐놓고, 맞아, 맞아.
네. 그, 그 당시에 이제 여기 이렇게 천막 같은 거 쳐놓고.
천막 쳐놓고 대기하, 그 겨울에 막 대기하다가 나와가지고 제자리 멀리 뛰고.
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와.
그 멀리뛰기 줄자 같은 거로 딱 이렇게 재가지고.
<laughs> 야, 근데 진짜 트랙이 진짜 좋다.
어. 아, 트랙도 이거를 내가 알기로는
야.
한번 교체를 했어. 근데, 어, 내가 학교 다닐 때 끝날 때쯤이었나?
그런 것 같아. 와. 예.
그러니까 교체를 한번 해서 좋고.
야, 이것도 잔디도 천연잔디.
다녀 천, 천연잔디.
지금 이게 다 천연잔디입니다.
어, 이거 깎아놓으면 기가 막힙니다.
천연잔디. 와. 와, 진짜 멋있다.
어, 멋져.
어, 이 풀 냄새가 있어.
음, 맞아, 맞아, 맞아.
서울에서 맡기 힘든 이 풀 냄새가.
음, 자연 친화적이지. 또 안녕하세요, 내가.
어, 자연 친화적이야. 어.
<laughs> 일단 이제 보이는 이 첫 번째 건물이,
아, 요게 이게 뭐죠, 이게?
이게 원래 여기가 테니스 코트였어, 나 다닐 때는.
음. 아, 건물이 없고.
어, 건물이 없고. 그 원래 기숙사가 저 안쪽에 있었는데 기숙사를 새로 기가 막히게 기깔나게 그냥.
어. 어. 야. 이게 원래 테니스장이었구나.
아, 여기 테니스. 제가 또 테니스 동아리였죠.
아, 그러면 테니스장이 없어진 거 아니야?
아, 실, 아, 또 실내 테니스장 있잖아.
<laughs> 아이, 실내 테니스장이다.
실내 테니스장이 있다고.
아니, 잠깐만.
어, 그, 어.
이거 규모가 몇 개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 짜임새 있게 다 지워 넣어놨다.
꾸역꾸역 끼어 넣어놨어.
<laughs>
나도 테니스장이 저기 왜 있나 할 정도로. 어, 건물에 있다니까?
어. 아, 그 뭐야, 실제 규격으로?
아니, 저 옆 건물 제일 탑층에 있다니까.
와. 기숙사.
어, 기숙사. 저기서 나오는 애들은 다 선수다.
어, 그래도.
몸 좋다, 다들. 애들.
그치, 여기 막 수구 선수, 수영 선수들 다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응, 아니. 그렇지. 또 이게 수구 하면 또 소지섭이 또 체대. 수구 선, 수구 선수.
아, 진짜? 소지섭이 한체대 나왔어요?
어, 소, 수구 선수.
와. 체육과학관.
그렇지.
체육과학관이고.
아, 사람 너무 좋아.
어, 역시 점심시간이니까 이 사람 많네. 선수 커피. 식당이 있네. 오, 어, 좋은데 식당이?
이거 좀? 어, 왜 이렇게 좋아졌지?
어, 식당이 좋은데?
우리 때는 군대, 군대 약간,
<laughs> 아니, 카페가 있는데?
어, 군대 이런 느낌이었네.
어, 오, 역시 체대라서 또 스포츠도 틀어주고 식사를 하고.
음, 다들 밥 드시고 있으니까 좀 이따 올 수 있으면 다시 오는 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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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은데?
그렇지?
어. 아, 왜,
어, 좀 난 당황, 나 당황스럽긴 한데.
아니.
<laughs> 편의점도 왜 커졌지? <laughs> 편의점이 왜 커졌지?
아, 근데 이, 이게 재밌긴 하지.
어, 어,
그러니까 모교가 모건데 자기가 생각한 모교.
어, 어, 왜 이렇게 커졌지? 야, 그래서 여기 잠깐만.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아,
아, 너무 재밌어. 어, 이거 정현 선수도 한체대.
어,
오, 와. 야, 진짜 건물 안에 테니스장이 있네. 와.
죽이지? 이게 그냥 건물에 있다니까, 이게.
진짜 멋있네.
어.
야, 지금 학교 수업 중인가 보다.
어.
그러면은 야, 시원하게 해가지고 사시, 사시사철 연습할 수 있겠다.
테니스 동아리 출신이다.
테니스 동아리 이름이 뭐죠, 여기?
엘리.
엘리?
제가 창단 멤버죠.
아, 진짜로?
어.
야. 어,
지금의 그 테니스 동아리가 있게 한 그 창단 멤버 다섯 명.
어, 어.
<laughs> 다섯 명으로 시작했어.
지금도 있나?
창단. 어이, 그럼.
어. 그냥 내려가는 거는 계단으로 내려가 볼까요? 왜냐면 그냥 각 층에 혹시라도 뭐 있나 싶어가지고.
어.
아, 우리 박상현 선수. 야, 오, 이렇게 펜싱 레일이.
아, 그리고 무용, 무용실이 여기 있고.
아, 무용학과.
무용학과는 보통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삼십 분 안에 구경을 한다고? 그리고 이게 지리적으로 좀 가면서 얘기하는 거지만 한체대는 캠-, 캠퍼스가 작아도 어차피 이게 즐길만한 데가 많아.
어. 어.
옆에 올림픽 공원이잖아.
어, 그치.
올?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올림픽 공원을 자기네 학교 캠퍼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어, 그렇지.
우리 미진이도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 아, 우리 재수 씨가 왔었어야 되는데.
<laughs> 어, 우리 미진이도 그렇다.
그, 내 편이 하나 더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아, 수영장이고.
어, 수영장.
근데 여기는 어, 들어가도 될 거예요.
야. 들어갈 수 있나?
구경하는 데가 있어. 지도 교수님,
오, 아이고, 건재하시네.
육현철 교수님, 아시안 게임 금메달리스트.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기가.
수영장 냄새.
아, 이게,
가슴이 뛰네. 예전에.
야, 쌤도 여기서 동아리 활동하고,
어, 수영 동아리가 하는 시간이 있어. 훈련 시간이.
어,
그때 이제 동아리가 우리 말고도 또 수영하는 동아리 많거든.
어,
그 시간대에 딱 이렇게 다 레인을 배정받아서 동아리 활동했었지.
와, 경희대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광경이기 때문에, 네, 이런 거는 진짜 기가 막혀.
벌써 호흡이 가빠온다.
어, 어, 뭐, 물, 물 안에 있는 것 같다.
어, 수 있고 한데.
야, 이 건물은 뭐죠?
이건 머리 본관이죠. 이 강의실.
아, 이게 뭔가, 어,
일단 기본적인 강의를 이쪽도 듣고 저쪽도 듣는데 이쪽에서 메인으로.
어, 다 거의 강의실로.
강의실 아니면 이제 뭐 약간 교수님들, 저쪽이 교수실, 이쪽이 강의실.
응, 응, 응.
선수들이 이렇게 땄던,
야.
와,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와.
아. 야, 여기 한체대 발전기금 중요하죠.
그렇죠. 여기는 일단 국립대학이니까.
조금 노력하시면 저게다 이름 적을 수 있잖아요.
이명박 대통령이 있는데 무슨 소리야, 여기.
아, 어디 있어?
이명박, 이명박 대통령.
아, 이게 뭐야?
이걸 모르겠다, 아까부터. 국제대학 스포츠연맹.
아, 세계 최고 대학생 수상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작된 조형물이래.
아, 어, 국제대학 스포츠연맹으로부터.
어, 잠깐 여기 뒤에는 뭐야?
어우, 필드하키장. 좀 이따 이게 돌아.
아, 여기도 필드하키부가 있구나.
예.
근데 필드하키는 경희대가 더 잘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있으면 무조건 한체대가 잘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축구를 하고 있네.
아, 축구를 하고 있네. 아, 근데 우리도 아, 그때 말씀드렸죠?
우리 한번 구경을 좀 해볼까요?
네, 필드하키장에서 축구 많이 했다고. 아, 여기 지금 볼게임 하시는구나. 어. 그래도 뭐 날씨가 좋다.
<laughs>
<laughs> 그래도 오늘 <laughs> 날씨가 좋다.
고맙다. 그래도 좋게 좋게 얘기해줘서. 어, 같은 서울이라고 다 날씨가 좋은 게 아닌데, 그래도 여기 한체대 쪽은 날씨가.
어. 맞아, 맞아. 어, 오늘 가장 어, 아, 여기는 이제 오륜관. 보통 핸드볼 체육관에서 시험 보잖아요. 체대 입시 실기.
어, 맞아, 맞아. 핸드폰 이 층 있었고. 아, 아, 역도장이야.
역도장.
여기, 여기 수업 받는데, 여기 저, 아니, 웨이트장이 따로 있어.
어. 여기가 그 연수나마가 아니야?
기가 막히고, 여기는 역도장이 따로 있는데, 아니, 웨이트장도 이만큼 잘 돼 있어.
아, 아, 와. 아, 진짜?
어.
와, 진짜.
어, 근데 이 역도 수업을 여기서 들어요. 이게 역도 수업이라기보다 이게 뭐 기본적인 이게 트레이닝 방법론 배울 때, 어, 여기, 여기서.
아, 네. 어, 어. 어, 그래도 여기 핸드볼 체육관 가, 한번 가볼까요?
아,
응, 응. 아, 수업 중인가 보다.
이제 뭐 수업 중인 것 같은데요? 아, 핸드, 아, 농구 수업 중이네.
아, 농구가 있어?
어, 이쪽으로, 그, 사체과 농구, 저, 저, 시험도 여기서.
음. 어, 여기는 이제 태권도장, 유도장, 레슬링장.
여기는 조금 겁이 나는데 애들이 좀 세가지고.
어. 아, 여기 세지.
<laughs> 어, 그러니까, 어,
바로 그냥, 그냥 넘어뜨려 버려. 어, 아, 여기 있네. 와, 사격장도 있어? 아, 맞아. 나 그 동창이 여기 사격 선수였는데.
체조실도 있고. 네, 체조 수업 여기서 들었구나.
야.
태권도, 태권도장이 이렇게 넓어.
우와.
어, 나오나?
우와, 저기 안까지 있어. 아니, 나와, 나와.
음,
저기 안까지 있어, 이게.
그러니까. 와, 여기 뭐 수영장도 있네요.
와.
와, 기가 막히죠?
와.
수영장도 이렇게. 어, 뭐예요?
오. 오. 우와.
어휴, 불 켤 데가 없나?
우와. 층고가 그냥. 어, 연수다. 네, 쌤. 어, 야, 연수야, 너 학, 너 수업 끝났어?
네.
너 어, 어디 건물에 있어?
저 필승관 쪽이요.
그러면 우리도 그쪽으로 나갈게.
네.
어. 이거 진짜 딱 불 켜가지고 보여주고 싶은데 아직 저희가 그 정도의 능력은 안 됩니다. 저희가 아.
어휴, 어휴, 배드민턴. 배드민턴 백코트? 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체육대학 한국체육대학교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와, 와, 유럽 같다, 유럽 같아.
진짜 기가 막히네.
어, 유럽 같아, 유럽 같아.
내가 배웠던 체조, 체조 배웠던 교수님.
아, 진짜로?
어.
응,
그러니까 지금 있는 그 종목들 있잖아.
응,
거의 다 일반 학생들도 수업으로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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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뭐 체조 수업, 육상 수업, 수영 수업 다 있다고 봐도 돼.
응.
일반 학생들도 쓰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 이거 이 영상 보면은 한체대 지원자 많아지겠는데?
이번 경쟁률을 내가 올리는 게 아닌가 싶네.
<laughs>
내가 입시에 이렇게 큰 영향을 줘도 되나?
어, 오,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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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왔어?
오, 어, 연수야. 야, 야, 한체대 볼 거 많다.
지금 삼십 분 얘기했다가 지금 세 시간을 볼 기세야.
<laughs> 안녕하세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편입 같이 했던 친구. 이름 뭔지
어.
아, 아유, 내 인사를 똑바로 해야지.
아세요?
<laughs> 아,
아, 아유, 후보님 반갑습니다. 이름이 뭐라고?
박찬진입니다.
아, 진짜.
<laughs>
어? 왜?
이름, 아우, 나중에 얘기할게.
이름, 이름이 똑같아요.
아, 아, 뭐가 있나 본데?
아, 반갑습니다.
<laughs> 오, 아, 그러네.
아, 안녕하세요.
한체대. 어.
한체대 학생 박연수입니다.
학생들 다 몸이 좋다.
아, 최고, 최고.
나 때도 좋았는데.
아, 그럼 같이 편입하셨던.
네, 맞습니다.
네, 같이 학원 다녔어요.
아,
최고.
저는 수산으로
아, 수산으로.
아, 수사. 어.
야, 저기 뭐야?
네.
저기 그 매점 있는데 거기 식당 보더니 깜짝 놀래던데?
네. 아, 새로 생겼죠?
옛날에 진짜 군대, 군대 무슨 배급해주는 그런 군대 식당 같았는데.
네, 식사하셨어요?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이거 딱 이거 보고 하려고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
아, 아.
근데 이제 끝이잖아.
아, 일단 저쪽,
한체대 이제 끝이잖아. 이게
여기는요?
아직, 아직 반밖에 못 봤어.
아니, 여기 봤지. 본관 봤지. 본관 다 봤고
여기 뭐야?
운동장?
필드하키장 봤고 더 이상 볼 게 있어?
아, 필드하게 찍었지.
메타버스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또 어디? 아,
메타버스?
그 메타버스
아,
봐봐, 봐봐.
들어가는 게 어,
도서관, 도서관.
야, 정말 다행이다.
야외에서
나 둘이 찍었으면 못 찍을 게 너무 많았어.
뭔 버스?
어.
내가 아는 그 메타버스가 한체대에 있다고?
그 도서관 건물이, 어,
어.
신설돼가지고
맞아, 새로 생겼는데.
어.
좀 많이 예쁘게
지금, 지금 요 라인만 왔어.
어.
아,
아, 요 라인만 있어요?
아, 근데 이 라인이 끝 아니야?
아, 요 라인만.
그러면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 거.
저기로.
아, 그래?
트레이닝장이랑
그렇지. 아직 이제 삼분의 일밖에 못 봤지.
오케이, 그러자, 그러자.
밥부터 드시고.
아, 밥 먹자고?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네.
그러자.
오케이. 그럼 메타버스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어, 어, 어.
네.
세대 친구들 알아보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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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왔다.
어, 그, 하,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혹시?
얘들.
아, 이 학번 정도는
저희
아, 예, 예,
아시는구나.
동기예요.
찍어, 찍어.
편입
아, 동기, 아, 반갑습니다.
찍어, 찍어, 찍어도 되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편입했는데 동기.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찍어도 돼.
체, 체대 친구들을 알아봐 주셔서
네, <laughs> 많이
그래?
감사합니다.
봤었어요.
그 뭐,
아, 정말요?
<laughs> 저 사회체육.
무슨 과 다니는? 아, 사회자가.
아, 사채과. 역시 사채과가 다들 괜찮으시네.
아, 아이고.
정통, 정통이 있는 사채과가 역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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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제가 주시 아니?
어, 아.
아, 여기만 수산인. 아, 이거 수산이 좀 별로네.
네, 저 <laughs> 저희 조용해가지고 다들 <laughs>
아니, 뭐 다 하나지. 어. 지나가면 뭐, 누가 선배인지 후배인지 몰라서 다 인사해.
아, 역시
네.
어.
사채과가.
하늘 미쳤네.
아, 감사합니다.
아유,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오늘 이거.
아, 오케이. 오늘의 점심. 와, 육천육백 원. 와, 자율배식이야, 자율배식.
잘 나오는데?
오늘의 메뉴는 이거. 너비 아닌 잡채.
너비 아닌 김치찌개.
아, 왜, 왜, 못 들었어?
뭐가 제일 좋냐니까 교수님이 좋다는 거야.
아, 교수님.
좋다.
진로가 명확하게 좀 설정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
아, 교수님들.
네, 상담해보면.
그래? 음.
아니, 다른 대학교 교수님들 안 만나봐서 그런 거 아닐까? <laughs> 경희대학교 교수님들도.
무슨 소리야. 그 정도는 돼. 우리 탄진이 그 정도는 된다니까. 어. 자, 편입을 하는데 경희대랑 한체대가 동시에 합격을 했어. 자, 어느 학교를 가?
아, 이거 <laughs> 어렵네요.
너무 어렵지 않아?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노, 한체대 안에서 노코멘트를 한다는 거는.
음,
아, 경희대, 경희대 좋아요.
음.
<laughs>
일단 카메라 꺼지면 보자.
원하는 답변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예.
어? 어, 진짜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사진 찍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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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어, 어, 제가 찍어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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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저는 여기 하체 나왔는데.
어, 네.
제가 찍을게요. 어, 예쁘다. 하나, 둘, 셋.
어, 감사합니다. 어, 과는 어디예요?
저 사회체육
아, 사채과.
동기.
아, 진짜로? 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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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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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네, 하세요. 자, 그러면 저희 그 대망의 한체대 메타버스를 보러 가보시죠. 연수는 길 가다 모르는 분이 없네. 모르는 분이 없어.
그러니까.
연수야, 너 진짜
이거 연수의 브이로그가 됐네. <laughs>
연수, 아, 이거 차라리 연수 브이로그를 찍을 걸 그랬다. 그러면 이거 훨씬 소개 많이 했을 텐데.
이 새, 이 새끼가. <laughs>
<laughs> 내가 잘못, 내가 잘못했네.
이 새끼가 목요가 먹으러 가야지.
<laughs> 아니야, 모교 모고가 중요한 게 내가 근데 연수에 브이로그 이렇게 했으면 한체대 소개 더 잘 됐겠어.
<laughs> 아,
지나가면서 그냥 어 안녕, 어 안녕. 와,
야,
야, 한체대 이런 게 있다고?
여기도 뭘 짓는다잖아.
와,
일단 필승관을 먼저 가야 돼.
어 아니 갑자기 여기 오니까 다른 세상이 됐는데?
야, 필승.
와,
야, 이게
소개하고 오겠습니다.
어, 너 좀 잘 얘기해줘.
네.
같이 잘 얘기해줘야 돼.
<laughs> 네. 안녕. 여기가 Free weight zone. 여기가 스트레칭 존. 여기 기구가 다 있고요. 아주 넓죠? 저기 보시면 rowing machine도 있습니다. 따단. 어? 현빈이야? 현빈아, 종범쌤 오셨어. 밖에. 나 이거 찍고 있어. 어. 여기는 free weight zone, 나는 스트레칭 존입니다. 엄청 넓고 뭐가 많아요.
엘리가 칠십 명이래. 내 다섯 명으로 시작한 거거든.
아, 엘리가 칠십 명이래?
어.
야, 엘리, 엘리 많은 사람 부탁드립니다.
배구도 많은 사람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배구도. 야, 이거 근데 이거 한체대 거 마, 맞네.
근데 이거 미쳤다.
야, 야, 이런 거 뭘. 야, 와, 야, 뭐야? 한체대,
빨리 와.
한체대, 아니 한체대 이런 색상이 있단 말이야.
나도 잘 몰라. 빨리 와. 아, 뭐 물어봐. 난 몰라.
야,
제가 투어를 다녀오겠습니다.
연수 화이팅. 어, 어, 저분이신가 보다. 어, 안녕하세요. 아, 우리 또 총학생회장님께서 또 이렇게, 야, 연수 능력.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이게 체대, 체대 친구들이라고 그 체대 입시생들이랑 이렇게 체대들 보는 유튜브 채널인데
<laughs> 아,
네.
오늘 저희 한체대를 소개하는 이게 이렇게 캠퍼스 도는 영상을 찍었는데
아, 네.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한마디 한번 해주시면.
원래 배명고에서 옛날에 막 하시지 않았어요?
무슨 갑자기 전화 왔더니, 오, 맞아요. 배명고등학교. 어, 배명고등학교에서.
출신은 아닌데 제가 그 거기 동네 출신, 잠실 출신이어서 그래서 친구들한테 많이 들었어요.
예. 네. 아, 맞아요. 배명고등학교 가가지고 수업하고 그랬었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저 지금 한국체육대학교 총학생회장으로 있는 사회체육학과 이공학번 이시웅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도 막 또 바쁘시니까 약간 한체대 이렇게 자랑 같은 거 좀 있다면.
네. 어, 우선은 저희 제일 큰 자랑은 다들 아시겠다시피 뭐 연수나처럼 운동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있고, 특히 국가대표 선수들도 정말 많이 모여있으면서 수업에서도 같이 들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특히 일반 학생들이 그 새로운 운동을 접해보기에는 최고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아, 그쵸. 아, 너무
아 맞아요.
합니다.
좋지.
그것도 한 번씩 다 돌았어요. 그래가지고
네.
진짜 뭐 없는 시설이 없으니까.
아, 너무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메타버스 이거 한체대 거 맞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난 아니, 나는 이거 보면서 깜짝이 놀랐어. 이거 올림픽 공원 거 아, 아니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졸업생도 놀랬어.
<laughs>
올림픽 공원도 저희 거였는데.
아, 맞아.
<laughs> 원래 저희 거였었는데.
이거 이거 다, 어, 그렇죠.
어, 그렇지.
<laughs>
대신 빌려줬지.
아, 네, 빌려준 거고. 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즐겁게 촬영하고 체대 친구들 화이팅!
아, 예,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야, 우리 영상 퀄리티 있다.
아유, 아,
다행이다.
회장님까지.
연수덕이라고.
아니에요.
어,
아유, 아유, 구독자
아, 어? 아, 진짜요? 어, 반갑습니다. 어디? 야, 구독 중.
체대 친구들이 도움이 됐나요, 좀? 입시할 때?
네, 체대 친구들 화이팅!
<laughs> 아, 체대 친구들 화이팅! <laughs> 아, 역시 제 도움이 되었나요?
아, 도움이 됐.
체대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도움이 많이 되었다는 거죠.
안 됐는데 얘기하는 거야. 그냥.
<laughs> 아, 분발하겠습니다.
아, 아, 어제, 어, 잘 가.
아, 감사합니다. 하나 잘 가.
어, 잘 가.
어.
연락하자. 어, 고마워요. 어.
입시생활 화이팅 하시고 여름 시즌 잘 보내시고 힘내세요.
<laughs> 연수쌤은 돌아온다.
아, 요, 어.
돌아오겠습니다.
너무 다들 고생 많으시고 이번 연도 마무리되면은 학교 와서 저 뵈시면은 제가 남소든 여소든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laughs> 밥도 다 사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와주세요.
밥 사준다 해야지. 오빠가 밥 사줄게. 일로 와.
네, 화이팅!
이렇게 어, 창규 또 다음에는 한번 네.
사진에 다음에 꼭 한번 불러야겠어. <laughs> 캐릭터가 있어. 아직 캐릭터가 다 나오지 않았어.
아,
어, 맞아, 맞아.
어.
어떻게 하셨어요?
낯가리, 낯가리.
<laughs> 아, 이거 완전 들켜버렸네.
캐릭터 재밌어. <laughs> 내가 봤을 때.
어, 네.
<laughs>
알겠어요. 연세야 연락할게.
네.
어,
자, 다음에 봐요.
네,
들어가.
네네.
들어가십시오.
안녕.
네,
들어가세요.
어, 고마워. 또
네네네네.
고생하셨습니다.
보자. 어, 사진에 보자.
네, 안녕히 가세요.
어.
아, 실내 빙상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 근데 불이 안 켜져서 안 보이는구나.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아, 여기야, 여긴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차. 아, 그래, 관람석인데 이거 지금은 안 보이는 거고. 이건 또 나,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쉽다.
어.
지금 정문만 약했지 다 강력했잖아.
<laughs> 아, 그치. 우리 또 체육 유튜버니까 체육을 어, 기반으로 했을 때는 진짜 강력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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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늘 이제 근데 너무 오늘 재밌게 찍었다.
오늘 진짜 강력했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 우리 대한국체육대학교, 우리 종범쌤의 모교, 네, 이 탄으로 한국체육대학교를 좀 방문을 했었고, 네, 삼 편은 또 어디로 갈지, 이제는 뭐 사실은 이제 새로운 걸 찾아야 되는 거라서.
어. 어. 아. 어, 그리고 너무 셌어, 일, 이 편이.
<laughs> 그치?
어, 삼 편부터.
일, 이 편이 너무 세긴 했어. 그치?
어, 세긴 셌어.
<laughs> 네.
아, 근데 걱정이 많았는데, <laughs> 오기 전까지만 해도.
아,
어, 찍고 나니까, 어, 이제 후련하네.
후련합니다. 그래서 네, 저희가 삼 편은 또 어떤 대학교가 될지는 또 한번 어, 준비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잘했어. 어.
자, 그러면 오늘 모교와 모꼬 이 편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
네.
한체대로 오세요.
오세요.
<laughs>